정성일 배우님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. 정말 다채로운 작품에서 다양한 역할 소화하셨는데 본격적인 상업영화 주연은 처음으로 알고 있습니다. 조금 더 특별하게 기억될 것 같은데 관련 소감과 더불어서 흥행에 대한 포부나 기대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일단 축하드리고요, 정성일 씨. 네.
네. 사실 상상도 못했던 일이죠. 상업 영화의 주연이란 건 뭐 가문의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죽어도 여한이 없고요. <laughs> 근데 사실 그런 것 같아요. 너무 저한테는 주연, 조연, 사실은 주연을 하고 싶죠. 상업 영화의 주연이라는 건 사실 저한테는 큰 부담이기도 했거든요. 왜냐하면 어쨌든 같이 하는 동료 배우와 같이 극을 끌어가야 되고 거기에 대한 리스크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. 근데 사실 그런 것보다는 그냥 최선을 다하고 후회 없이 일단 하자라는 식이었던 것 같아요. 모든 작품 주연 조연을 뭐 그런 걸 크게 따지지는 않는 편이라. 근데 너무 감사하죠. 그것도 이렇게 좋은 분들이랑 같이 했다라는 게 정말 잊을 수 없는 특별한 경험이고, 흥행 여부는 <laughs> 조여정 씨가 알아서 하겠죠.
<laughs> 예.
제가요?
좀비딸이 네.
제가요? 아, 네.
아, 좀 대운이 들었다. <laughs> 예.
<laughs> 그 좀비딸의 기세를 이어받아서 잘. 근데 저는 그냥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한 영화, 제가 참여하고 제가 한 게 작품이라서가 아니라 자신 있어요. 진짜 자신 있고.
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
저도 그렇게 얘기하려고 했어요, 감독님.
네, 자신 있고 저는 뭐 봐주세요 뭐 이런 얘기 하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냥 살려주십시오.
<laughs> 반전을 오늘 몇 번을 해서 예.
<laughs> 네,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예.
네.